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의 램시마SC 짐펜트라가 미국의 FDA 신약으로 판매 허가가 최종적으로 허가 획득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제 임시주총이 있었는데요. 방금 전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이 가결되었다는 소식도 속보로 나왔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셀트리온 오늘 이제 호재가 있는 가운데 국민연금이 이제 이 합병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기권하면서 주식 매수 청구권 관련되는 신청 부담이 있어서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주가를 아침에 이제 갭업을 시켰다가 이 부분들을 하락을 다시 또 시켰다가 이제 합병 관련되는 이제 소식이 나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이 최근에 이제 8월달 들어서 계속 이제 8월 이후부터 매도세를 했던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이 주식 매수 청구권 관련되는 부담으로 이 합병 관련되는 부분에서 기권을 했다. 그래서 뭐 주식 매수 청구권 이제 부담으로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강한 탄력을 또 받는데 어려움을 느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에서 윗꼬리가 나오는 음봉이 나오는 좀 아쉬운 어떤 흐름으로 주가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분봉상의 이런 흐름들이 이제 오전에 어떤 고점을 넘어가 버린다든지 윗꼬리가 나오면서 양봉으로 전환되는지 여부가 이제 오후장까지도 이제 중요한 어떤 흐름이겠죠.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을 좀 살펴봐 드리면요. 자, 10월 28일 정도로 당초 생각했는데, 이거보다는 이제 며칠 빠르게 이제 램시마SC 상품명 짐펜트라가 FDA에서 신약으로 판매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그럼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FDA에서 신약으로 허가받은 첫 번째 이제 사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회사에서 이 바이오 신약 회사로 어떤 거듭남, re-rating 관련되는 부분에서 기관들의 리포트가 내일 굉장히 많이 나올 어떤 상황들로 되는데 주가는 이제 이런 부분을 반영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일 현지 시간으로 FDA에서 신약으로 허가를 받았다. 신약으로 허가받으니까 약가도 이제 바이오시밀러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고가를 받을 수 있는 어떤 부분이겠죠. 이게 이제 FDA가 허가 이제 협의 단계에서부터 이제 제품의 차별성을 FDA가 인정해가지고 신약 허가 절차를 권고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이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FDA에서 이제 신약 허가 공고 절차를 받아서 추가적으로 적응증 확대해서 이제 임상도 추가로 해서 이제 작년 12월 달에 이제 허가 신청을 하고 보통 이제 10개월 정도 걸리니까요. 이번 달에 이제 최종 결정이 있었는데 이제 결국은 허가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허가가 이제 획득을 했다는 소리죠. 그리고 이제 서정진 회장도 그 주주 간담회 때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내년도에 6천억 이상, 이 바이오시밀러가 아니고 신약이니까 내년도에도 6천억대 이상이면 굉장히 이게 작은 규모가 아니거든요. 1년 차에 이 정도 되니까 지금 이제 일라이릴리라든지 이런 뭐 일라이릴리 마운자로 같은 경우가 지금 올해 1조를 넘어간 어떤 흐름인데, 짐펜트라가 내년도에 6천억 넘어가도 이거는 상당한 어떤 수준의 목표치를 달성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년 이내에 3조 원 달성도 가능할 것이다 보면, 본래 이제 이 레미케이드 관련되는 부분에서 바이오시밀러 이제 램시마가 이미 2017년 이후 유럽에서는 오리지널을 제껴버렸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이 램시마 관련되는 이 점유율이 이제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램시마SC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경쟁력은 유럽 시장에서도 이미 지금 검증을 받아 있는 상태니까, 이 TNF-알파 억제제 중에서 1세대, 2세대, 3세대, 그러니까 뭐 레미케이드, 엔브렐, 그 다음에 휴미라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강력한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축합니다. 셀트리온 이제 자체적으로 보면 이제 유플라이마와 이 램시마와 램시마 SC까지 이제 갖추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가 강력하게 이제 구축되는 거죠. 그래서 통합 셀트리온이 2030년 동안 지금보다는 거의 4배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이정표, 가장 중요한 어떤 순간에서 짐펜트라가 허가를 받아서 내년도에 6천억, 3년 이내에 3조 달성하게 되면 하나의 이제 제품으로 셀트리온 전체 매출액을 3년 이내에 올라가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최소한 이제 빅파마가 되기 위해서는 5조는 넘어야 되거든요. 지금의 더블을 가기 위해서 지금 이제 짐펜트라의 어떤 성장이 어떻게 되느냐가 또 한 번의 이제 퀀텀 점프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번 허가 관련되는 부분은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뭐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런 기사들이 아침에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계속 이제 짐펜트라 관련되는 기사들이 엄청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면 SC 제형과 투여법에 대한 어떤 특허 관련되는 부분은 최대 2040년도까지의 특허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어떤 독점적인 어떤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특허 장벽으로. 기존 바이오시밀러 대비해서 높은 가격, 보통 한 두세 배 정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코로나 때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이 매출은 얼마 안 됐는데, 그게 들어오면서 수익성을 분기 그 실적 발표 때 굉장히 많이 영향을 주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짐펜트라가 이제 내년에 6천억을 하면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이제 OP 마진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포텐셜을 갖추고 있는 거고, 이 이제 직판에 대한 어떤 결과들로 빠르게 이제 뭐 PBM 등재라든지 이런 부분을 낸다라면 유럽에서의 어떤 강한 어떤 우월적인 어떤 지위를 미국 시장에까지 확장시켜서 이 직판에 대한 어떤 유통에 대한 어떤 이 시너지 효과, 그 다음에 유플라이마와 램시마 SC의 어떤 강한 어떤 매출 드라이브가 나온다라고 하면 셀트리온 주가는 이제 장기 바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모멘텀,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합병을 통해서 그동안에 항상 이제 derating 되었던 부분을 이제 반대로 re-rating으로 바꿀 수 있는 흐름으로 기관들 리포트가 많이 써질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실적들을 확인하고 뭐 이렇게 리포트가 나올 수도 있고, 긍정적인 어떤 view를 가지고 장기적인 어떤 전망을 하는 뭐 리포트도 나올 거고요. 내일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는지 좀 살펴보셔야 될 거고요. 자, 기존 신약과 달리 유럽에서는 이제 글로벌 여러 시장에서 이미 이제 편의성, 유효성 등을 검증해 왔기 때문에 몇 년 동안 유럽, 미국에서도 이런 어떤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유럽에서는 램시마와 램시마SC 합해서 지금 68.5%고, 미국 시장에서도 램시마가 지금 30.2%를 달성해서 바이오시밀러 쪽에서는 가장 뭐 우위가 있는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직접 판매망을 통해서 시장에 공급된다. 지금부터 이제 뭐 최근에 이제 허가받는 건 다 이제 직판으로 가는 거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헬스케어가 그간에는 셀트리온으로부터 구입해가지고 뭐 판매하는 어떤 중간 절차가 있었다면 이제 이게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에서 높아지고 높은 이익 실현도 이제 가능해지고 투자 관련되는 부분들도 더 늘린다고 했기 때문에요. 향후에 추가로 보이게 되는 신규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도 향후에 볼륨 확대에서 더 긍정적인 어떤 흐름을 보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뭐 가장 오늘 뭐 중요한 부분이 이제 주총이잖아요. 10시부터 이제 임시주총이 있었는데, 이 승인 관련된 안건은 바로 이제 가결이 되었다는 소식이 10시 29분에 이제 기사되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흡수하는 형태로 헬스케어 한 주당 셀트리온 0.4주가 이제 배정되는 그러니까 주총에서는 이제 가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결국 남아있는 단계가 주식 매수 청구권 관련되는 부분이 어떻게 이제 되느냐가 중요한데요. 아침에 좀 주가가 이제 갭업이 되었다가 좀 흔들렸던 부분들은 국민연금 관련되는 요 이슈인 것 같습니다. 예, 국민연금이 이번 셀트리온 합병 관련해 부분에서는 기권을 했다. 예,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의결권 행사 지침 36조 2항에 따라서 국민연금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확보하고자 하는 경우에 반대 또는 기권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권을 했다는 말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하겠다는 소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 이제 국민연금이 삼성중공업하고 삼성엔지니어링 합병할 때 이때 이제 행사가보다 5% 낮았는데 행사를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기준 15만 813원보다 6% 낮은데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이 주식매수 청구권 관련되는 부분을 하겠다는 어떤 의도로 실질적으로는 거의 이제 뭐 반대 의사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 지금 보유 물량이 셀트리온 그 전체 지분에서는 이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 7.43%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모두 만약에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게 되면 한 1조 6천억대 어떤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 상태인데, 회사는 이제 한도를 1조 했습니다만 넘어갈 때도 뭐 이게 CP라든지 이런 부분을 대응한다 했는데, 자, 이런 흐름들이 영향을 주면서 주가에서는 좀 이제 흔들리는 흐름들, 오히려 이제 호재가 나왔던 부분들을 음봉으로 만들어버리는 어떤 수급상의 영향들을 만들어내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장중에도 보시게 되면 프로그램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고, 외국계는 조금 매수세가 이제 거래원 순간 거래량에서 나왔습니다만, JP모건 쪽에서는 매수, 모건스탠리 쪽에서는 매도하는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밑꼬리가 이제 양봉으로 바뀌는지 여부가 오후장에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15만원대 부분을 사실 좀 넘어가는 흐름들이 오늘 나와야 되는데, 임시주총이 있는 흐름에도 또 국민연금의 어떤 흐름들, 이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아쉬운 어떤 수급상의 영향으로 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윗꼬리 있는 음봉으로 일단 오전장에 진행 중입니다. 오후장에는 이 부분들이 밑꼬리 있는 양봉으로 전환되는 여부 중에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